오늘 제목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coughs> 제목을 일부러 길게 해봤습니다. 이미 함께 걷고 있지만 더 가까이 걷고 싶습니다. 주님과의 동행은 우리가 오늘 사실은 동행이 주관입니다만 주입니다. 주님과 동행한다는 말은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제가 이제 오늘 이 말씀을 잡은 것은 그겁니다. 제가 요 근래에 이제 교회 일로 또 여러 가지 아프고 뭐 또 일을 작년 연말부터 성탄 뭐 연말 준비 또 연초 준비 또 재직 세미나 그 다음에 또 몸이 아파서 또 한 2주 그리고 또 끝나기도 전에 채 끝나기 전에 또 카페 공사한다고 또 이렇게 하고 뭐 여러분 뭐 나오라 해도 안 나오니까 뭐 어쨌든 정목사하고 내하고 둘이서 그냥 짐 옮긴다고 정신이 없었는데 어쨌든 뭐 그렇게 그러면서 한번 느낀 게 뭐였냐면은 아, 내가 지금 일이 바쁘다는 핑계로 주님을 찾은 적이 많이 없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 내가 일이 바쁘면은 주님을 찾지 않구나. 그러면 언제 주님을 찾아야지? 그래서 이 새벽에도 이제 앉아서 기도하면서 의도적으로 자꾸 주님을 찾으려고 이렇게 하는 이제 다시 옛날로 돌아가고 싶은, 어쩌면 우리도 한번 오늘 이 밤 금요기도회는 그런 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금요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의 신앙은 그래도 뭔가 우리가 주님 앞에 바로 서려고 하는 그런 믿음, 어쨌든 주님과 함께 걸어가려고 하는 그런 믿음인데 어느 순간에 우리가 뭐죠? 그것을 잃어버릴 때 있고 놓칠 때가 있잖아요. 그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그러한 신앙이었을 때 우리가 어떻게 다시 회복되는지를 이 밤에 한번 같이 나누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님과의 동행은 하고 안 하고의 문제보다는 거리의 문제다. 즉 무슨 말입니까? 가까이, 얼마나 더 가까이, 얼마나 삶의 중심에서 주님과 함께 걸어가느냐. 오늘 본문에는 누가 나옵니까? 에녹이 나오죠. 자, 에녹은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진짜 모릅니다. 성경에는 보니까 그냥 5장 21절에 갑자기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대요. 그게 뭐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뭐 65세에 그냥 아들을 낳았대요, 므두셀라를. 그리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에 300년을, 중요한 것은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더라. 그리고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셨더라. 너무 단순한 문장 같은데 너무 중요한 말들입니다. 오늘 우리하고 똑같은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에녹이 365년 중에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라.
자, 에녹은 죄에서 돌아온 사람으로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미 하나님과 함께 걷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굳이 그냥 평소 때도 에녹이 65세부터는 뭐 그전에도 뭐 어찌된지 모르지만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은 후에 300년 동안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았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한번 집중적으로 연구를 해봤습니다. 에녹이 300년 동안 어떻게 동행했을 것 같습니까? 하나님과. 그 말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은 오늘 이제 우리의 신앙을 들어보면은, 자, 우리는 여러분이 지금 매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계시나요? 아니면은 들쑥날쑥 하시나요? 매일 우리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아니면은 들쑥날쑥한 신앙인가? 자, 에녹이 300년 동안 동행했다는 이 말에, 자, 그럼 우리는 자칫 이 말 그대로, 본문 말 그대로 믿으면은 에녹은 65세부터 365세 죽을 때까지 300년 동안은 하나님과 반드시 함께 했다라는 의미잖아요. 그런데 에녹이 얼마나 믿음이 좋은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 300년을 하나님과 함께 한 번도 변치 않고 걸어간다. 이거는 그래서 제가 여기 의문을 가진 겁니다. 그래서 사전하고 여러 주석들을 찾아본 겁니다. 진짜 에녹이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이 말의 의미가 뭔가? 보니까 원래 동행이란 말은 나란히 걷는다는 뜻이잖아요. 뭐 우리가 구약에서는 신약의 동행과 구약의 동행은 틀립니다. 구약의 동행은 뭐죠? 신약의 동행은 뭡니까? 주님과 우리가 한 몸이 되어서 그분은 머리, 나는 몸의 지체가 되어서 한 몸으로 걸어가는 것이고, 구약에는 한 몸이 될 수가 없어요. 나란히 걷는다는 뜻이에요. 나란히 함께 걷는 게, 그게 동행이에요. 그러니까 같은 방향, 같은 속도, 같은 목적을 향해 걸어가는 것, 그걸 동행이라고 구약에는 이야기합니다. 즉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 지속적으로 맞춘 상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기서 조금 이제 이해가 조금 되어 가는 겁니다. 에녹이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것은 300년 동안 같은 방향, 같은 속도, 같은 목적을 향해서 갔다는 것입니다. 에녹의 삶의 방향이 하나님과 지속적으로 같이 걸어간 지속적인 것. 그러면 지속이라는 말에는 어떤 뜻이 있을까요? 어느 날은 에녹도 넘어질 때도 있었고 어느 날은 함께 걸어갈 때도 있었고. 그러니까 에녹이 300년 동안 막 끝까지 단 한 번도 변치 않고 갔다, 그 말이 아니라 지속적인 상태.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었지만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하나님과 같은 목적, 같은 속도, 같은 방향을 가지고 걸어갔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 오늘 금요일에 나온 여러분들, 여러분 지금 여러분 지금 어떻습니까? 여러분 신앙이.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같이 걸어가기를 원하시잖아요. 근데 여러분 늘 늘 함께 걸어가지는 못하잖아요. 어떨 때는 죄 가운데 갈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좌절할 때도 있고, 어떤 때는 고난 가운데 어찌할 바를 모를 때도 있고, 어떨 때는 하나님을 막 그냥 드러내놓고 원망할 때도 있고, 막 그런 어떨 때는 또 그냥 열받아서 교회 안 나올 때도 있고, 뭐 그렇잖아요. 그런 적도 있잖아요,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죠? 주님과 지속적인 관계를 맺는 것이 300년이라는 그 의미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300년은 기간이 아니라 뭐죠? 지속성을 나타내는 것이에요. 굳이 300년 동안이라는 그보다는 300년 동안의 그 지속성, 300년 동안 한 번도 흐트러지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했다는 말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이런 일 저런 일도 있었지만은 결국에는 끝까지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같은 목적 같은 방향을 가지고 같은 속도로 걸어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에녹의 신앙을 이제 주석이나 여러 자료를 참고해 보니까 잠시 뜨거운 신앙이 아니라는 거. 잠시 뜨거운 또는 위기 때만 찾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 즉 평범한 모든 날들 속에서 끊이지 않는 어떤 동행, 늘. 그러니까 오늘 사실 우리와 같아요. 오늘 금요일에 나오면 여러분 다 그래요, 지금. 여러분 그래도 이번 주 뭐 여러분이 어떤 사람은 고난 가운데, 어떤 사람은 죄 가운데, 어떤 사람은 나약한 연약한 가운데 뭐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는데 오늘 금요일에 나오셨잖아요. 그리고 또 주일날도 뭐 여러 일들이 있지만은 여러분이 그걸 빠지지 않고 또 나오고 어느 때는 뭐 빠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만 어쨌든 뭐 새벽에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고. 근데 이런 과정들을 뭐죠? 계속 끊지 않는 것이 하나님 보실 때 에녹이 65세 때부터 므두셀라를 낳고부터는 300년 동안 뭐 했다? 지속성, 하나님과의 관계 지속성을 계속 가졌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에녹의 어떤 사역보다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심이 되었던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성경을 잘 보셔야 돼요. 성경을 보면은 특히 구약의 어떤 인물적인 의인들을 보면은 예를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잘한 게 뭡니까? 여러분 생각나는 게 뭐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잘한 거, 뭐 종 하갈을 취한 겁니까? 아니면은 뭡니까? 예. 여러분 생각나는 아브라함이 딱 잘한 거는 진짜 잘한 건 하나밖에 기억이 잘 안 나시죠? 예. 그냥 하나밖에 없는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서 모리아산에 바치라. 그러니까 3일 동안 걸어가면서 뭐 욕을 했는지 아니면 어떤 일이 있는지 성경에 기록 안 하니까 모르지만은 어쨌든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을 그 성경에 이미 창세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 일 후에라는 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100세가 된 자기 몸에서 말도 안 되는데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셨다고 했는데 진짜 아들이 태어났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능력이 있고 자신을 자기를 지킨다는 걸 아는 겁니다. 체험한 이후에 그 일 후에 성경은 뭐라고 그럽니까? 하나님께서 독자 이삭을 바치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이 이 독자를 살릴 것을 알고 있어요. 그 일 후에라고 그랬기 때문에. 그리고 이 독자 아들을 통해서 먼저 바다의 모래같이, 하늘의 별과 같이 내 백성을, 내 후손을 많게 해주겠다. 그러면 하나님 이 자식을 죽일 수 없거든요. 그냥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순종한 겁니다. 그래도 어쨌든 순종했으니까. 그런데 그거 일 외에는 별로 없잖아요. 근데 그건 믿음의 조상이 되었어요. 우리는 중요한 겁니다. 즉, 그 외에 다른 여러 많은 부분도 다윗도 마찬가지로 그러면 많은, 여러분 다니엘이 대단한 것 같지만 어떻게 보면은 다니엘은요, 60년 넘게 바벨론 다스린다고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3대 총리가 됐잖아요. 3대 왕의 총리. 얼마나 오랫동안 다스리겠습니까? 저는 지금도 이해가 안 가는 게 어떻게 우즈베키스탄에 다니엘의 무덤이 아직까지 유네스코에서 인정한 다니엘 무덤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관을 봤어요. 관이 한 10m가 넘어요. 다니엘이 그렇게 컸나요? 왜 관이 이렇게 큽니까? 그러니까 자라서 그렇대요. 관이 자랐대요. 다니엘의 관은 자랐나 봐요. <laughs> 죽어도 자랐. 근데 거짓말이잖아요. 사실 거짓말이죠. 그런데 지금도 관을 덮어놨어요. 그 관이 지금까지 남아 있습니까? 그런데 앞에 보면 유네스코가 인정하는 마크를 딱 붙여놨어요. 이게 뭐 믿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르지만 좌우지간 그 땅은 맞아요. 그 땅은 바벨론 제국의 고까지 다스렸던 땅이 맞거든요. 우즈베키스탄까지. 그러니까 믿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다니엘도 여러분이 몇 군데 기록이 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인정하는 기준을 이제 말하는 겁니다. 우리는 어떤 사역보다는 관계가 중요해요. 즉 무슨 말이냐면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우리도 지속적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그 지속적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사역, 어떤 일을 내가 많이 했다기보다는 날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중요해요. 어떤 일을 많이 한 것보다는 더 중요한 것이 관계예요. 자, 아버지와 아들은 어떤 게 중요합니까? 아버지가 능력 있는 아버지, 해장 아들이에요. 해장이에요. 그러면 해장인 아버지는 아들을 지극히 사랑해요.
뭐 모기업 회장이 그렇잖아요. 자기 아들이 맞아 깡패한테 맞고 오니까 그냥 사람들 다 동원해서 그냥 들고 가서 팼잖아요. 팼잖아요. 왜 내 아들 아시죠? 내 그룹 이야기는 안 하겠습니다만 어쨌든 그랬습니다. 여러분, 회장은 자기 아들 지극히 사랑해요. 그러면 회장이 원하는 아들은 어떤 일 많이 하는 아들입니까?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인정하는 그게 더 중요합니까? 관계가 더 중요하잖아요. 얘는 일을 많이 하나 적게 하나 아버지가 이미 능력이 많고 돈이 엄청 많기 때문에 얘는 일을 열심히 안 해도 돼요. 중요한 것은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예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일을 많이 하라고 하셨어요? 여러분, 일을 많이 하라고 하셨어요? 아니에요. 관계예요, 관계. 지금 제가 이 에녹을 연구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하나님은 에녹이 어떤 많은 일을 했다는 거 별로 없어요. 뭐 애를 낳고, 므두셀라를 낳고, 그 다음에 300년 동안 애 낳고 살았대요. 그냥. 그게 다예요. 그런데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돼 있어요. 300년을. 그 관계예요. 지금 우리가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관계예요. 그래서 동행의 결과는 뭡니까? 자, 그가 어떻게 됐습니까? 그 마지막 한번 볼까요? 24절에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그래서 우리는 저 말을 놓고 하나님 그를 데려갔다는 말을 놓고 엘리야와 에녹은 어떻게 죽었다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이 그대로 그냥 주님이 승천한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고, 데려갔다는 게 그냥 오늘 우리처럼 죽어서 그냥 영혼을 데려갔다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지만 뭐 그런 두 가지 다 좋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뭡니까? 저기서 중요한 것은 에녹을 하나님께서 데려갔다는 것은 바로 무슨 말이냐면은 이미 이 땅에서 하나님과 무슨 가까이 늘 동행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하늘로 옮겨진 것은 어떤 연속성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이 말입니다. 지금 우리가, 근데 여러분 죽으면 천국 갑니까? 아니면 지금 우리가 천국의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여러분은 이제 많이 바뀐 거잖아요. 옛날에는 여러분 다 뭐라고 생각했죠? 죽으면 천국 간다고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죽으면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 내 삶이 천국의 삶을 살고 있는 거잖아요. 천국의 삶이라는 게 뭡니까? 그분은 나의 주님은 나를 십자가에 죽으신 그분이 내 삶의 주인 되어 주심을, 그분과 내가 연합하여 내가 한 몸을 이루었음을, 그래서 지금 그분이 내 모든 삶을 주관하시고 이끄시는 나의 주인 되심을 날마다 인정하는 것이 천국에도 똑같은 것이에요. 그러니까 에녹은 뭡니까? 지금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그대로 하나님 앞에 가는 거, 예를 들어 살아서 올라가나 죽어서 영원히 올라가나 지속성, 연속성이에요. 그러니까 땅에 있을 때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고 천국에 가서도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이잖아요. 그게 똑같은 삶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이것은 오늘 우리 이야기잖아요.
우리 이야기잖아요. 오늘 에녹을 제가 보면서 우리 이야기예요. 정확하게 우리 이야기. 우리는 우리는 여러분 예수 믿고 나서부터 지금 이제 뭐죠? 날마다 뭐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거잖아요. 그 동행의 과정에서는 플러스 이게 사인 곡선처럼 뭔가 올라갈 때도 있고 내려갈 때도 있고 뭐 어째 그러나 결국 사인 곡선은 이렇게 해서 계속 앞으로 나가는 거잖아요. 끊이지 않으면 되는 것이에요. 끊이지 않으면은 이 주파수는 연결이 계속 되는 것이에요. 지금 우리의 삶이 그래서 그런 삶을 사는 사람은 이 땅에서 매일 주님과 함께 때로는 넘어질 때도 있고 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포기하고 지속적으로 주님을 믿고 섬기는 사람은 이 땅에서의 삶이나 천국에서 가는 삶이나 지속성 똑같이 계속 연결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의미가 없어요. 별로 우리가 죽는다는 것 자체가. 그래서 에녹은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이 굳이 에녹이 300년간 동행했다라는 말을 쓰는 것은 이 동행이라는 것은 다시 정리하면 한 번 시작했다가 끝나는 관계가 아니라 계속 깊어지는 관계, 가면 갈수록 점점 더 깊어지는 관계가 동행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고 예배하고 섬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우리는 사역은, 즉 일은 많아졌는데 기도는 짧아지고 주님과 이야기보다 일이 더 많아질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때 조심하셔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주님과 동행할 때 특히 여러분 이제 일을 교회에서 일을 많이 하다 보면 뭡니까? 기도가 그만큼 짧아져요. 기도가 짧아져요. 근데 일도 많이 하고 기도가 길어진 사람은 별로 없어요. 없는 게 아니라 별로 없어요. 많지 않아요. 어떨 땐 저도 목사이기 때문에 새벽에 일어나는 게 엄청 힘들 때도 있어요. 그런데 목사이기 때문에 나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같으면은 아유, 오늘은 그냥 피곤해서 시작 끝에요. 근데 목사는 나가야 돼요. 어쩔 수 없는 상황 빼고는 나가야 됩니다. 근데 가끔은 그렇게 하더라도 그런데 우리가 일이 많으면은 기도가 짧아지고 주님과 이야기보다는 일이 더 많아지면 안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아까 일보다는 뭐가 중요하다? 관계가 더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 일을 너무 많이 하려고 하지 말고 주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지셔야 돼요. 오늘 이 말씀은 멀리 떠난 사람이 아니라 이미 가까이에 있지만 더 가까워지고 싶은 사람을 위한 주님의 초청이에요. 그래서 더 가까운 동행은 더 열심히 아니라 더 자주 주님께 묻는 삶이에요. 잠언 3장 5절에서 6절 말씀을 보면 여러분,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자, 5절 한번 다시 보십시오. 5절에 보면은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여기는 뭡니까? 우리 지금 보면 뭐죠?
저 말은 뭡니까? 오직 마음을 다하여 주님만을 나의 주인으로 삼고 네 스스로 주인이 되지 말라는 것이잖아요. 네 지식, 네 경험, 네 힘을 의지하지 말라. 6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나의 삶 속에서, 즉 복음의 삶을 살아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의 삶은 뭡니까? 주님이 주인이심을 인정하는 거잖아요. 그리하면 뭐 하겠다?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책임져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구약의 잠언의 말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잠언의 말은 결국 한마디로 정리하면 5절 6절 하면은 우리가 주님만을 주인 삼고 내 힘과 내 능력을 의지하지 아니하면은, 그래서 십자가의 삶을 날마다 삶 가운데 살면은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우리 주님이세요. 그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과의 깊은 동행은 더 많은 사역, 더 많은 헌신에서 시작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꾸 뭔가 이런 생각하잖아요. 여러분이 어느 날 이런 생각하죠. 이제 열심히 주님과 동행하다가 어느 좌절에 빠졌고 시험에 빠졌고 이러다가 이제 다시 회복해야지. 그러면 가장 먼저 뭐부터 생각합니까? 기도 열심히 해야지. 그 다음에 또 뭐죠? 일을 더 많이 이제 다시. 그 교회 와서 뭐라고 합니까? 목사님, 네, 이제부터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네, 뭐 이거 해주세요. 저거 시켜주세요. 그게 아니라 뭐죠? 주님과의 관계가 우선이어야 돼요. 관계가 회복돼야 되는 것입니다. 내 주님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내 능력, 내 의지, 내 힘 다 포기하고 뭐죠? 주님만을 주인으로 삼는 십자가 복음의 삶을 살겠습니다. 이게 먼저 돼야 되는데 우리는 일부터 먼저 하려고 그래요. 그럼 또 지쳐가고 또 넘어져요. 그래서 이런 작은 결정마다 주님을 인정하는 삶에서 우리의 삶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요즘 성도들은 죄를 짓지 않는 것에 익숙하지만 주님께 묻는 것에는 별로 익숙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뭔가 막 죄 안 지려고는 되게 노력 많이 합니다. 여러분 나름 신앙이 있으니까. 그런데 주님께 묻는 것에 대해서는 너무 약해져 있습니다. 기도는 열심히 해요. 기도하고 묻는 거하고 또 틀려요. 기도는 우리의 소원을 아뢰는 거지 뭐 묻습니까? 뭐 주님, 나를 위한 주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나를 위한 주님의 계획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 대부분 기도 놔두고 기도하라고 열심히 시간 주면 대부분 자기 소원 아래잖아요. 자기 뜻 아래고 자기 상황 아래고 그걸 기도라고 생각하잖아요. 기도는 그거는 샤머니즘이나 어떤 다른 종교나 저런 데서 하는 거고, 우리 기독교는 어떤 사람입니까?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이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묻는 것이고, 주님과 나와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 그게 기도가 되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동행은 문제가 생길 때만 찾는 것이 아니라 아무 문제 없이 보이는 순간에도 주님을 초대하는 삶이 바로 동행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더 가까이 오고 싶어하는 성도들을 가장 기뻐하세요. 주님이 지금 기뻐하는 사람은 많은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가고 싶어하는 사람. 요한계시록 우리가 잘 아는 3장 20절 말씀이 뭡니까? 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 자, 이 말씀을 어디 가장 많이 씁니까? 전도할 때. 이 사영리에 나오는 마지막 부분입니다. 사영리에서 중간에 나옵니다만은 우리가 불신자들이 뭐합니다? 불신자들에게 누구든지 뭐죠? 예, 주님께서 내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주님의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 들어가 그를 더불어 먹고 그는 나를 더불어 먹으리라. 이 말씀을 우리는 불신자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말씀으로 쓰지만은 사실은 저 말씀은 불신자에게도 해당됩니다만 오늘 우리에게 해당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도 주님께서는 뭡니까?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오늘 이 시간도 주님께서는 우리 마음 중심에서 우리 마음 밖에서 원래 주님이 우리 마음 안에 계셔야 돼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보면 주님이 내 마음 밖에 계세요. 그래서 주님께서 다시 뭡니까? 주님이 들어갈 자리가 뭡니까? 내 마음 중심 아니에요. 근데 바깥에 계세요. 그래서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오늘도 우리는 우리 마음 중심에 계신 사람은 괜찮아요. 그런데 제가 옛날에 그 한참 그런 기도를 드릴 때 어느 날 이게 환상 중에 기도하는데 환상 중에 내 마음에 딱 이렇게 내 마음 안에 이렇게 딱 보이는데 어느 날은 주님이 그 안에 계세요. 근데 어느 날은 딱 기도하는데 주님이 아무리 찾아도 안 계세요. 보니까 바깥에 계세요. 그럴 때가 제가 환상 중에 본 게 있어요. 그래서 아, 우리 마음의 중심에 주님이 안에 계시면은 가장 완벽한 상태예요. 그런데 어느 날은 뭐죠? 주님이 안에 계신 게 아니라 내 마음에 바깥에 계세요. 그러면 주님 어떻게 합니까? 문을 두드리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주님이 계실 곳은 내 마음 안이기 때문에. 그때 누구든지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문을 여는 사람에게는 주님께서 즉시 들어와 그는 나로 더불어 먹고 나는 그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 말씀은 불신자들을 전도하는 데만 쓰는 것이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미 함께 계시지만 우리와 함께 계세요. 그러나 더 깊은 교제, 더 친밀한 동행을 기다리며 두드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님과 더 가까워지고 싶다는 갈망은 부족하다는 증거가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고 계신다는 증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제가 이제 이 부분을 응답을 받아서 이제 쓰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전하는 건데, 제가 막 그냥 안타까워서 주님, 내가 주님의 이름 더 불러야 되는데 새벽에 일어나서도 어제도 또 주님을 별로 못 찾았습니다. 일한다고 바빠가고 주님을 잘 못 찾았습니다. 주의 이름을 적게 불렀습니다. 그래서 새벽에 앉아서 주님 앞에 주님 오늘은 제발 주님을 더 부르게 하옵소서, 부르게 하옵소서. 근데 또 일하다 보면 또 자꾸 놓쳐요. 그런데 또 그 다음날 또 새벽에나 기도할 때나 또 일어나서 또 그 기도를 하면은 그때 성령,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뭐냐면 성령께서는 주님과 가까워지고 싶다는 갈망은 부족하다는 증거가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고 계신다는 증거예요. 그런 뜻입니다. 요즘 많은 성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신앙은 안정적인데 더 깊어지고 싶어요. 그 마음 자체가 주님께서 기뻐하는 마음이에요. 여러분이 지금도 문제가 별로 없지만 주님, 내가 더 주님과의 관계가 깊어지고 싶습니다. 더 많이 주님과 교제하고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라는 그 마음 자체를 주님께서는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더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 설교는 잘못 살았으니까 돌아오라는 말이 아니라 뭡니까? 잘 걷고 있으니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더 가까이 걸어가 보자 라는 주님의 초청인 것입니다. 자, 우리는 지금도 주님과 여러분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은 더 어떻게 원하신다? 우리와 더 가까이. 조금 떨어졌으면 더 가까이, 더 가까이 걷자는 주님의 초청이 오늘 우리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이미 함께 하신 줄 알지만은 오늘은 어제보다 주님을 더 의식하며 걷고 싶습니다. 자, 이 고백이 오늘 이 밤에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되고, 이 고백, 우리의 고백이 되면은 여러분, 우리는 때로는 신앙생활 하다가 늘 주님과 걸어가고 교제하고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되지만은 그렇지 못한 적이 있더라도 지속적으로 주님을 떠나지 아니하면은 그 어느 언젠가 다시 돌아오려고 할 때 우리가 주님을 찾을 때 주님께서 그 마음을 너무 기뻐하시고 받아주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문제가 있고 어려우면은 어떤 일들을 하려고 하지 말고 뭐하라? 주님을 더 관계 찾으시기 바랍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과의 관계가 깊어지면서 그때부터 주님 주신 힘으로 주님과 함께 우리가 주님의 나라 일을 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